오늘 지방에 러브버그를 퍼뜨리고 왔습니다. 충격적인 고백이 한 커뮤니티 게시글을 통해 올라왔습니다. 작성자는 수도권에서 직접 러브버그 20여 마리를 채집해 새벽 시간 부산 출장 중 숲에 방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글에는 지방은 러브버그 인식도 없고 수도권 상황을 보고도 아무런 반응이 없다며 너희도 이제 당해봐라는 분노 섞인 표현까지 담겼습니다. 3일만 겪어봐라 에스세드라라는 원색적인 비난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 글은 올라오자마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빠르게 퍼졌고 누리꾼들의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진짜 생태 테러다는 반응부터 장난이라 해도 도를 넘었다는 목소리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러브버그는 매년 짝짓기 철을 중심으로 대량 출몰하며 특히 올해는 수도권과 경기 지역에서 유독 개체수가 급증해 시민 불편이 커진 상황입니다. 그런 가운데 러브버그를 일부러 퍼뜨렸다는 이 글은 해충보다 더 큰 불쾌감을 남기고 있습니다.